아빠맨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해요. 건용아, 밥은 먹고 다니냐? 밥은 먹고 다니겠지. 그렇겠지. 안녕하세요, 아빠맨입니다. 온다. 대두 인형이잖아. 괜히 피했구만. 아무튼 이거는 그냥 부숴버리면 되는데 주의하실 점은 저거 봐. 근처를 항상 둘러보셔야 돼요. 생선맨이가 언제 올지 모르기 때문에. 그러면 일단 근처에 팀원이 있기 때문에 제가 딴 데로 빠져서 대두 인형을 부술게요. 그 전에 생선맨이 저한테 따라 붙어주면 감사 thank you고, 안 붙으면 그냥 부수면 되고요. 굳이 보호대를 쓰면서 가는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 생선맨이 언제 붙을지 모르니까, 두 번째, 안전하게 대두 인형을 부수기 위해서, 마지막으로 세 번째, 팀원들이 너무 잘해요. 보호대가 남아 돌아. 이번 판 끝날 때까지 이거 남을 것 같아. 조향사씨 구출하러 왔습니다. 그런데 타자기 하나 남았죠. 절대적으로 제가 유리한 상황입니다. 굳이 생선맨 유리한 쪽으로 제가 가줄 필요 없죠. 어, 생선맨씨 볼일 보세요. 나도 바빠. 나 구출하러 온 거 아니에요. 타자기 만지러 왔어. 타자기. 아이, 부담스럽게 계속 이쪽 보지 마시고. 어디 그쪽에도 타자기가 있다는. 없지 없지. 그쪽에 타자기가 왜 있어? 구출하러 왔지. 구출하러 왔어. 어디 건방지게 나를 상대로 심리전? 그런 거 안 되지 안 되지. 나처럼 연기력이 받쳐주는 이런 심리 전문가는 안 돼 안 돼. 누가 봐도 타자기 만지러 온 사람 같았죠. 완벽한 연기였어요. 순간이동을 오시든지 마시든지 장풍 피해주면 되는 거고요. 평타 맞고 나가면 되지. 나 풀피 용병. 이게 지금 뭐하는. 내가 실력으로 장풍을 피하면 뭐해. 팀원들이 보면은 내가 장풍 맞고 한방폭 맞고 기절한 줄 알겠다. 내가 도박하러 왔어요? 노름하러 왔어요? 이게 게임 하겠냐 이거? 이게 말이 돼? 응? 요셉이 욕심내다가 조향사씨 못 앉혔죠. 이런 욕심장이 욕심장이. 그러게 욕심은 적당히 부렸어야지. 이런 건방진 욕심. 씨씨티비? 점멸도 아니고 순간이동도 아니고 뭐? 씨씨티비? 씨씨티비? 무슨 자신감이죠? 모르겠습니다. 제가 씨씨티비 있는데도 여기 타자기를 만지는 이유는 첫 번째 요셉이 보라고, 두 번째 요셉이 오라고, 세 번째 다른 팀원들 타자기 만지라고. 저는 지금 요셉이한테는 안 잡히죠. 점멸을 찍고 온 것도 아닌데 뭐 장풍이 있는 것도 아니고 들고 있는 칼 그거 던지면 맞을 수도 있겠다. 응. 근데 그전엔 안 잡히지. 보호대 쓸 필요도 없어 이건.
어디 건방지게 요셉이가 뭐? 뭐? 뭘 찍고 왔다고? 씨씨티비? 자, 아무튼 타작이 돌아가고요. 저는 이제 씨씨티비 뽑아주면 됩니다. 나는 이거 뽑을 때마다 농장 게임 하는 것 같더라. 당근하고 무 뽑는 그런 느낌? 뽑을 때 그 쾌감이 있어요. 뽑아보시면 알아요. 잠깐만, 이 느낌은? 이거 봐, 이거 봐. 내가 이럴 줄 알았다. 역시 동물적인 직감, 제오인격 짐승, 제오인격 괴물, 제오인격 몬스터, 굶주린 떠돌이 늑대, 알아. <laughs> 어디 건방지게 나를 어떻게 한번 해보실라고? 안 되지, 안 되지. 꿈도 꾸지 마라. 에? 이거 안 된다니까, 못 잡는다니까. 점멸도 안 찍고 왔으면서 무슨, 왜 자꾸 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다른 애들 잡어. 나 용병이야. 이거 못 잡는다니까. 너 이러다가 게임 끝난다. 아무것도 못하고 게임 끝나. 드디어 요셉이가 생존자를 생각의자에 앉혀봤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여기서 용병이 출동을 한다면 두둥. 조금 미안해지긴 하는데 나도 내 입장이라는 게 있잖아. 용병 골라가지고 타자기 하나도 못 돌렸어. 네가 계속 방해해가지고 나도 너 방해할 거야. 그러게 점멸이나 순간이동을 찍고 오셨어야지. 에이. 에? 미안해. 제가 지금 모험가 구출을 해줘야 되는데 여섯 시가 빠졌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베스트는 깔끔하게 구출을 해주고 한 대를 맞아주는 게 좋지만 낙지니까 그게 마음대로 안 되잖아. 장풍도 있고. 이러면 가능하죠. 고맙다. 그러게 저 좁은 입구로 장풍을 통과시켜서 나를 맞추겠다는 그런 생각. 자만심이 아닌가. 이제 한 대 맞아주고 빠지면 되는 건데 일단은 여기 헛방이고요. 그러면은 여기 빠레띠따 장풍도 생겼죠? 이거 제가 안 맞아줬으면 모험가 장풍 맞고 기절인 거 아시죠? 네, 생색내는 거 맞습니다. 저 잘했다는 소리 맞고요. 맞아요. 낙지도 붙었는데 문제는 역시나 개구 위치를 모르기 때문에 뭐 그래도 포기할 순 없죠. 내가 여기서 일부러 잡혀줄 필요는 없잖아. 그쵸? 그런 거는 안 되지. 내가 용납 못하지. 일단은 너 장풍 어디다가 팔아먹고 왔어? 모르겠습니다. 어? 이 소리는 신선한 개구의 바람 소리? 결국에는 한 대도 맞지 않고, 에? 이것 봐라. 방금까지 나 잡으려고 그 난리를 쳐놓고는 이제 와서 갑자기? 누가 보면은 일부러 안 잡고 나 내보내주는 줄 알겠네. 웃기고 있네. 담배 냄새 노린내 꼬린내. 내가 내 실력으로 나가는 거야. 내가 보고 우리 아멘들이 봤어.
에? 아, 저기서 대기하고 있었구나. 이거 만만한 쥐방울이가 아니네요. 대단한데? 전략적이야. 똑똑해. 그러면은 일단 기생신도를 데리고 오기 전에 빠르게 구출해주고 한 대 맞아주는 걸로 할게요. 바로 구출합니다. 한 대 맞아줘야지. 어, 조향사씨 그거 넘으면 안 돼요. 그거 넘으면 내가 맞아주기가 어려워서 뭐 어쩔 수 없고요. 일단 빠져요. 그 와중에 선지자가 도와달라고 이거 기생신도 떼달라는 거죠. 오케이, 떼주고요. 그리고 조향사씨 기절. 저쪽으로 다시 붙을게요. 카우보이도 온다고 하네요. 풍선 구출을 시도해보려고 하는 것 같죠? 그러면은 그거 하고 나서 내가 한 대를 맞아줄 수도 있으니까 일단은 이쪽으로 갑니다. 카우보이 도착했고요. 보여줘. 풍선 구출. 나는 믿어. 카우보이를 믿어. 나밋 카밋. 실패. 그런데 쥐방울이가 저쪽으로 가면 이거 봐. 이거 풍선 터지겠다. 그쵸? 이렇게 되면 카우보이가 풍선 구출 성공했다고 봐도 되죠. 카우보이 때문에 정신 팔려가지고 쥐방울이가 지금 뭐 아무튼 이제는 나의 차례야. 내가 한 대 맞아주면 된다. 조향사스가 코스도 잘 잡아가지고 이렇게 되면은 제가 한 대 맞아주기 쉽죠. 조향사스가 뒤로 돌아주기만 하면 돼요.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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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실패. 이러면 안 되는데 조향사스가 위험해지는데. 응? 아까 때리라고 할 때는 안 때리고 왜 이제 와서 때리려고 그래? 이 건방진 쥐방울이 건쥐. 이제 조향사씨 다시 생각의자 가면은 그냥 날아갑니다. 그 와중에 이런 거 맞아주시면 안 되고요. 그렇기 때문에 그거를 막아야 하는데 카우보이 좋아요. 쥐방울이 지금 제가 안 보이죠? 열받았죠? 이럴 때 기생신도 떼버리고. 온다 온다 빨리 빨리. 오케이. 다시 기생신도 만들면 되지 않느냐? 맞는 말인데 이런 식으로 시간을 버는 거죠. 선지자가 타자기도 만지고 있고요. 쥐방울이 집중력도 깨버릴 수 있으니까 카우보이 나 이거 한 번만. 풍선구출 이거 한 번만. 나는 믿어. 너를 믿어. 보여줘. 할 수 있어. 풍선구출. 카우보이 카우보이. 오케이, 됐습니다. 그러면 이제 다시 커버를 해주면 되는 건데 일단은 카우보이가 맞았죠? 이제 조향사씨가 조금만 버텨주면 돼. 내가 카우보이 치료할 때까지만 버텨주면 돼요. 그러면 나랑 카우보이랑 다시 커버해주면 되는 거니까 할 수 있어요. 이번 판 포기하기엔 일러. 이거 이길 수 있다. 된다. 둘이서 돌아서 오는 사이에 저의 기생신도도 어 이거 위기죠. 여기서 내가 한 대를 맞아주면은 됐습니다. 저의 기생신도도 빠졌고요. 쥐방울이 쥐방울이 어딨어?
카우보이한테 붙었죠? 집중력이 흐트러졌어요. 그쵸? 그러면 나는 조향사씨 치료해주면 되지. 됐다. 정말 기나긴 커버였어요. 선지자가 도움이 필요하다고 해서 왔는데 지금 쥐방울이는 카우보이한테 붙어 있고요. 어, 타자기 준비 많이 됐네요. 기생신도 떼주고 카우보이 구출하러 갑니다. 이번 판 선지자도 고생이 많아요. 혼자 타자기를 다 <laughs> 돌리고 있기 때문에. 이제 남은 건 풀피 용병인 제가 카우보이 구출만 하면 됩니다. 제가 도착할 때쯤이면 타자기도 다 준비가 될 거고요. 그냥 타이밍 맞게 터트리기만 하면 되기 때문에. 어? 지하실? 여기까진 생각을 못했는데. 이거 지하실 입구에다가 기생신도 세워놨으면 굉장히 까다로워지는데 없네요. 쥐방울이 자리 비우고요. 감사합니다. 이거 아까 그 쥐방울이 맞나요? 집중력이 굉장히 흐트러졌죠? 뭐 감사 thank you인데. 어 그래, 이거 기생신도부터 떼고요. 선지자가 다시 위험합니다. 오케이, 타이밍 좋고요. 어? 카우보이 이거 기생신도 안 떨어졌다. 일로 와봐. 아니 기생신도. 아니 일로 와보라고 이 양반아. 기생신도가 아직 붙어있다고 이 양반아. 멈춰. 카우보이 멈춰. 다 이겼는데 지금 뭐하는 거야. 멈춰. 일로 와. 오케이, 됐습니다. 지금 선지자 기절인데 이쪽에 있죠? 그러면은 반대편 출구 조향사스가 열어놨고요. 가기만 하면 되네. 기생신도도 없고요. 본체 움직이고 신도 움직이고. 오케이, 됐습니다. 카우보이는 아홉 시가 있고요. 저는 보호대가 있습니다. 이거 못 이기죠. 승리 확정이에요. 이거 뭐 어떡할 건데? 못하죠. 내려놔. 내려놔. 나 용병이야. 맞고 나가도 된단 말이야. 정말 길었던 판인데 결국에는 조향사씨 살리고 이걸 이깁니다. 대단해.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해요. 빠밤스.